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10월 28일 오후 시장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종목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주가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우선 2차전지죠. 오늘 2차전지 관련주들이 꽤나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지금 나와주고 있는데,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고객사 매출 비중이 삼성 SDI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을 차지하였으나 LG화학과 계약을 통해서 양극재를 엔솔로 이제 납품을 시작하면서 점진적으로 늘어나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 200 신규 종목으로 지정도 됐죠. 그래서 지속적인 주가의 상승을 보여줄 거고요. 이전에 2차전지 관련주들이 전기차 수요 둔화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죠. 이게 주가에 반영이 됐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세가 나와줄 수 있는 그러한 관점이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차트를 보게 되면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최저점에서 4,830원이죠. 여기서부터 주가가 10배나 상승이 됐죠. 2차전지가 굉장히 성행했을 때 여러분들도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양극재 후발업체고요. 성장 기대감으로 10배나 상승 후에 주가가 이때 횡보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실적 성장이 이제 가시화가 되면서 표면에 드러난 겁니다. 코스모 신소재가 진짜로 실체가 있게끔 이게 실적이 반영이 될 거다. 양극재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이 나오면서 무려 5배 다시 한번 상승해 준 상황에서 내려와 주죠. 주가는 2차전지가 조정을 받으면서 꽤나 오래 조정을 받으면서 내리막을 타면서 여러분들의 고심도 깊어져 가는 거죠. 아마 보유하고 계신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코스모 신소재 말고도 좋은 종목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드리면서 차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보고 접근할 거고요. 미국의 특허 등록을 받았으면서 계속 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 이 종목 핫 종목이고요. 여러분들 매출 실적은 아직 적자인 상황이지만 하반기에 실적 개선이 전망이 된다. 지금 3분기 실적이 나오고 있죠. 그러고 4분기 실적까지 마지막으로 한 발 더 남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2월에 이제 매도 계획을 잡고 진행하는 종목이다만큼 이제 아마존 관련주 재료도 존재합니다. 이 종목 어떻게 하면 받아가실 수 있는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2784-9396, 010-2784-9396으로 문자 4번만 숫자 4 이렇게만 딸랑 보내주셔도 여러분들 큰 혜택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진짜로 수익을 한번 내가 가져가 보고 싶다, 한번 믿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본 영상 시작할 건데요. 차트 보면서 여러분들께 코스모 신소재 조금 더 세밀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들 코스모신소재 일봉 차트입니다. 오늘만 하더라도 굉장히 반등세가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죠. 최저가 96,500원을 위에 상회하면서 제가 봤을 때 이제 10만원 아래로 가는 움직임은 없다. 왜냐? 여기 RSI 지표를 보게 된다면 단기 지표예요, 여러분들. 여기 과매수 구간 이 지점 있죠. 이 박스권 구간에서 굉장히 큰 탄력이 한번 나와주죠. 그러면서 최고가, 직전 최고가 19만 4,300원, 거의 뭐 20만원 찍었다고 보고요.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과매도 구간, 이 구간, 그리고 다시 과매수, 그리고 과매도 조정 구간 나오면서 여기서 이제 하락이 멈추면서 어느 정도 우리가 지지선을 이 정도 박스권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직은 박스권 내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0만원에서 12만원 사이 있죠. 이때는 매수 적기라고 저는 보여져요. 매수해도 전혀 무방하다. 왜냐? 지금부터 말씀드릴 모멘텀이 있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들 이거 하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거 외국 쪽 이제 미국 에너지부에 올라온 내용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내용이 있죠. 영어로 돼 있는데 이 프로젝트가 지금 미국 정부의 지원금을 받아서 북미에 설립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부에 올라온 내용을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 해석을 해보시면 될 거예요. 해석은 해보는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코스모그룹이 가장 큰 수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코스모 수혜가 될 수 있어요. 왜냐, 이제 SK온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화학, 뭐 클라리오스, 서큘러 솔루션 등 이제 이쪽으로 여러분들 2차전지 관련해서 정부 보조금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이 일단 미국에서 먼저 나왔고요. 당연히 우리 종목의 2차전지도 미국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실정이죠. 그렇기 때문에 value chain 자체를 전기차 배터리로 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시장도 오늘 반응을 해줬습니다. 반응을 해줘서 저는 이것을 굉장히 긍정적인 기사로 봐요. 이것을 하나의 모멘텀으로 잡고 가도 된다. 모멘텀 이런 식으로 잡고 가도 되기 때문에 이런 내용 하나 숙지하고 계셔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일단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 아마 지금 직전 최고가 직전 이때 아마 들어가셨다가 이 구간에서 많이 물려 계셨을 겁니다. 이때가 지금 저항 매물대인데 여러분들 여기에 끼어 있으실 거예요. 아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코스모 신소재 보유하신 분들 평단가 한번 보세요. 평단가 보면 한 15만원에서 18만원 사이 이때가 가장 많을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10만 6,800원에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면 기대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는 기대감 가져도 괜찮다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에코프로비엠과 여러분들 코스모 신소재의 차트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회사의 실적은 여전히 계속 성장 중이다. 그 구간이 이제 투자의 적기라고 보여지고요. 아직 보유는 하진 않지만 제 영상을 보고 관심이 가신 사람은 여기 신규짜리 괜찮습니다. 신규짜리.
신규 매수로도 괜찮은 자리고요. 우선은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2차전지 산업은 아직도 초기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2차전지 산업은 기술력이 우수하고요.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현 시점은 과거의 상승 후 하락 그리고 횡보 거듭했던 그 구간과 같이 현재 자체가 투자의 적기인 상황이고 여기서 이 정도에서 이렇게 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려본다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다면 아마 이렇게 갔다가 내려가고 조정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최고가 20만 원에 도달을 했을 때 맞고 떨어지는지 돌파를 해주는지 이게 가장 키포인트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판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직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 있죠, 여러분들? 이 종목 꼭 괜찮은 유망한 종목이니까 제가 심도 있게 한번 여러분들 옥석 가리기 뽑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2784-9396으로 4번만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이거 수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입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방들도 굉장히 많고요. 여러분들 정보방 텔레그램 무료로 이렇게 링크 띄워놨습니다. 제 채널상 더보기 이거를 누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뜨고요. 여러분들 주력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직접적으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나 2784-9396으로 문자 4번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여기 운영하고 있는 방에 따로 단타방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는 오늘 날짜로 YJ 링크 아침 9시 1분에 바로 공유를 드렸고요. 매수가 17,500원에서 수익 7% 잡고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실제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나는 물려있는 종목이 너무 많다. 다른 종목도 물려있어서 현재 매매를 하고 있지 못하다 하시는 분들 있죠. 설문조사도 남겨놨습니다. 여러분들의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종목명, 수량, 평단가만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개별 리포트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많은 서비스들 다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